오늘도 활기차게 한번 시작해볼까요? 이게 뭔지 아세요? 이거 선물 받은 건데 잠시만, 어떻게 하는 거지? 아, 그냥 여는 거구나.
Wow.
오늘 아침밥을 먹어볼까? 여기 도너츠가 있고 커피를 먹어줘야지.
도넛 먹고.
맛있다. 좀 먹어? 이건 내 스타일 아닌 것 같은데. 도너츠, 물. 사실 생각해보니까 이게 물속에 허팝이 들어가서 물속에서 이렇게 후 하면은 도너츠가 만들어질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딱 보세요. 물속에서 이렇게 후 만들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아닌가? 자, 근데 일단 이것 좀 먹고 갈게요. 왔어. 지금 여기가 바로 수영장인데, 수영장.
마지막에 나뭇잎이랑 벌레들이 이제 좀 치우고 와. 벌레다. 카메라맨.
폐양을 늘려놔야 돼. 느낌 왔어. 좋아, 가자. 왜 이렇게 차가워 이거. 덩 드르덩. 자, 일단 몸을 좀. 그래도 추워. 자, 가보자. 아! 물이 어떻게 가라앉아? 나 너무 가볍나? 바닥으로 안 가죠. 자, 간다. 허팝이 코에 물을 너무 많이 먹었는데 곰곰이 생각하니까 코를 막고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코에 물이 들어가는데 코 안에 들어간 물이 입으로 나와야 되는데 이게 위로 올라와가지고.
지금 너무 어지러워요. 오. 그럼 다시 한번 가봅시다. 지금 벌써 한 15번째 도전. 됐어?
Nope.
<laughs> 23번째 도전.
아까 여기서 연습을 했었는데 여기 따신 물인데 여기서 성공했었거든요. 낮단 말이에요. 자, 이번에 다시 한번 해봅시다.
지금 물 몇 번 먹었는지 모르겠어. 그래도 포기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게임을 끝내러 왔다. <laughs> 전화무적 무쇠로 만든 허팝. 무쇠도 추위는 느끼지 않을까? 들어왔다. 아, 이제 더 하면 진짜 바다 귀신 만날 거야.